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어도 못 먹어. 백수라면 원뿔원 팝시로 가자. 계산이요. 눈 감으면 똑같아.
안녕하세요. 그 노란 옷 참 좋아하시나 봐요.
어? 날 아나? 아, 제가 브루스리 팬인데요. 맨날 이 옷만 입는 건 아니고 노란색을 좋아해가지고 횡단보도도 노란불일 때 건너거든요.
1,900원입니다.
아, 네네네.
고생했어요, 여보. 여보세요? 저기요? 야, 임마!
아, 네네.
결제 다 됐습니다.
아유, 쪽팔려. 딸, 음료도 짝이 있는데 나는.
오늘은 좀 쓸쓸해 보이네.